무더위 몸보신의 특효약 푸드지 용왕 해신탕입니다. 용왕 해신탕은 몸보신에 좋은 최고급 해산물로 구성되어 여름철 무더위에 기력 충전을 할 수 있는 보양식입니다. 재료 하나하나 장 보실 필요 없이 국내산 닭과 문어, 새우, 전복, 약재까지 푸짐한 구성의 영양 만점인 최고급 해신탕입니다. 해신탕은 손질 필요 없이 넣고 끓이면 완성되기 때문에 캠핑에서도 인기 만점이랍니다. 또한 전통 약재를 함께 끓여 국물에서 진하고 깊은 맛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 두툼한 대왕문어는 식감이 쫄깃하고 육질의 맛이 끝내주며 국내산 닭은 야들야들하고 촉촉한 살을 자랑합니다. 해신탕의 재료는 하나하나씩 개별 포장되어 있기 때문에 더욱 신선하고 깔끔하게 즐기실 수 있답니다. 몸에 좋고 맛도 좋은 푸짐한 푸드지 용왕 해신탕으로 여름철 무더위를 한 방에 날려보세요. 여름철 보양식은 푸드지 해신탕으로 즐겨보세요.